자, 자, 따라 중요한 사실. 아, 그거 딱 맞는 말이네. 중요한 사실 하고 가야지. <laughs> 중요한 사실. 자, 여기서, 자, 그러면, 자, 궁극적 중요한 사실 뭐죠? 자, 디엔에이 methylation. 자, 디엔에이 methylation은 무슨 말이냐 하면, 요 네 분자만 알면 그냥 이해하는 거예요. 자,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봤던 바로 시토신. 시토신에 메틸기가 붙는다는 게 사실이에요. 예. 시토신에 메틸기가 붙는 그것만 알면 돼요. 시토신. 자, 시토신부터 빨리. 근데 저 우라실부터 그래, 그래야 됩니다. 자, 빨리 하겠습니다. 요거만 하고 마무리합니다. 자, 요게 벤젠고리가 있는 형태로, 그래서 요거 이중결합 산소, 요거에 있고, 자, 우라실은 요거에 산소가 이중결합이 있는 거였죠. 예, 요거 됐어요. 이중결합 세 개면 끝나요. 그 다음에 요게 우라실. 우라실이고, 이 우라실에서 뭘로 바뀌느냐 하면 시토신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 다 했죠? 기억나나요? 사실을 숭배해야 돼요. 그럼 모든 게 기억이 돼요. 사실을. 자, 그래서 나온 게 시토신 분자가 돼요. N, 이중결합. 자, 시토신 분자는 요거에 아민기가 붙었어요. 예, 이중결합, 이중결합 됐죠. 자, 이 시토신 분자가, 자, 시토신에서 메틸기가 붙는다 그랬죠. 자, 그럼 이게 이제 궁극적으로 알아야 될 거예요. 메틸기가 어떻게 붙느냐 하면, 시토신에, 자, 요거 N, 이중결합 산소, 이중결합. 자, 요거에 엔에이치 투, 아민기가 붙고, 자, 드디어 빨간색. 자, 드디어 사실. 주, 따라서 중요한 사실. 야, 그 말이 왜 생긴지 알겠다. 사실에는 중요하다는 그 형용사가 붙어야 되네. 자, 중요한 사실은 메틸기가 요 붙는다는 거예요. 요거, 씨에이치 쓰리. 이 한 사건이 이 세포 분화부터 시작했고 지구상의 생명의 역사를 달리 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요 분자 하나. 이게 사실이에요. 이 사실의 힘이에요. 예. 그래서 요걸 부르는 이름이, 자, 여기서부터 번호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요 다음 시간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걸 부르는 게 five methyl, M E T H, methyl cytosine. 시토신이라고 그래요. 약자로 파이브 엠씨 이렇게 적습니다. 요가. 자, 이 파이브 엠씨에서 자, 뭐가 되느냐 하면, 자, 뭐가 돼요? 티민 분자가 돼요. 티민. 한꺼번에 뭐, 다 합니다. 한꺼번에. 자, 티민 분자도 이중결합, 산소, O. 티민은, 자, 요거는 아민기 대신 요게 바뀌고, 요거에 씨에이치 쓰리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요게 달라요. 요렇게 미묘하게 다릅니다. 그 다음에 티민에서 요것은 우라실에서 티민 요렇게 가요. 화살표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게 T, 티민 분자가 돼요. 네, 다 해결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했던 이 U, T, 그 다음에 시토신, 시토신 C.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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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이제 사실 다 알았어요. 됐죠? 이렇게 됐고.